선의 유튜브 안 보면 손해.
우리가 곧 정의다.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자, 증강 같은 경우는 고민이 좀 되는데 요걸 먹으면서 할게요. 점광자랑 그 다음에 모루에다가 돈 주는 거 있죠. 실버 증강에. 그래서 이번 판에는 조련사 골렘판이기 때문에 한번 상징을 보니까 제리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버전은 PB 버전이고요. 이제 오늘 30일이죠. 30일에 패치가 그대로 들어가 있는 테스트 서버입니다. 자, 여기도 이겨주면서 초밥 들어가네요. 자, 여기서는 구인수 가져오고요. 자, 이번 판에서는 제리템 두 개가 있습니다. 유동 콘덴서랑요, 활템 있죠. 그 엑소테크에. 그래서 그 템이 두 개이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탱템만 만들 생각이에요. 아니면 조금 서브 탱커템, 서브 뭐 딜러템 요런 식으로 말이죠. 그래서 엑소테크를 할 때는 어떤 템을 주는지 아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괜히 뭐 템 몰랐다가 구인수 두 개 만들었는데 엑소테크템 애매하게 줄 수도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미래지향적 사고를 고르고요. 자, 4-2가 되면 미래지향적 사고에서 돈을 엄청 많이 줍니다. 자, 여기서는 사이버네틱 이식술도 한번 돌려볼 것 같아요. 자, 꿰뚫는 연꽃으로 먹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보면 반각이 없죠. 자, 여기서는 9렙까지 엎치고 한번 가볼게요. 이게 사실 제리 그 템들이 많이 너프를 먹었죠. 유동 콘덴서랑 이제 활이 너프를 먹었는데 그래도 이번 게임을 통해서 조금 개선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었어요. 자, 레넥톤 일찍 나왔으니까 레넥톤한테 피바라기 주고 나머지 탱템들은 좀 고민이 되는데 웬만하면 세주아니한테는 조금 단단한 탱템들 있죠. 태블막 이런 게 아닌 템들, 그런 걸 넣어주는 게 궁 2번 이상 쓸 확률이 높더라고요.
현장 연구 중이라고.
자, 레넥톤 이성. 그래서 레넥톤은 치감이 되는 유닛이기 때문에 뭐 여기서 재조합기 있다면 태블막 한번 돌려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경우가 있어야 되는데요. 레넥톤한테 템이 있어야 치감 묻히기가 좋아요. 뭐 템이라고 한다면 뭐 피바라기, 수은, 뭐 거결, 스테락 등등 있겠죠.
자, 여기서는 뒤집게 먹겠습니다. 자, 그러면 쓸데없는 자리, 뭐 예를 들어서 나피리 자리 빼고 엑소테크 상징 넣는다면 또 고밸류 기물 들어갈 수 있겠죠. 자, 여기서는 제리로 바꿔주겠습니다. 이러면 7 엑소테크 가능하죠. 자, 지금 당장은 일단은 가렌 빼면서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엑소테크 상징이 뜬다면 가렌 집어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점으로는 제리한테 그 딜러템 두 가지 이상 들어간다면 그래도 효율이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제리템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다 너프 당한 템들입니다. 자, 물론 이걸 통해서 약간 어떤 느낌이냐, 그럼 무조건 제리 해야지 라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리가 나오는 상황은 좀 겹친다면 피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그리고 뭐 억지로 갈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억지로 갈 경우에는 템 효율이 떨어지면서 이제 8렙 때는 솔직히 힘을 잃기 마련이죠. 근데 지금같이 이렇게 혼자 가는 상황이 있다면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는 엑소테크 나왔으니까 가렌 들어가면 되겠고, 엑소테크에는 이제 템이 많으면 많을수록 공속과 체력을 줍니다. 그러면 레넥톤은 공속에 조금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레넥톤한테 주고요. 그리고 나머지 템 같은 경우에는 뭐 가렌한테 조금씩 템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디테일이 있다면 지금 레넥톤 밥을 잭스로 주고 있는데 가렌으로 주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가렌이 나중에는 이제 공격력도 더 높을 거고요. 피바라기가 있기 때문에 피흡이 또 가능한 거죠. 아, 여기한테는 지네요. 여기서는 요새 주고요, 가렌한테.
현장 연구 중이라고.
그래서 이제 여기서 reroll 돌리는 거죠. 9렙에서 reroll 돌려가지고 제리 이성작, 세주 이성작까지는 하고 10렙으로 넘어가고 싶어요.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자, 제리 이성 붙었으니까 이제는 10렙 고민해보겠습니다. 자, 10렙 가서는 아마 전체적으로 도움이 되는 코부코 넣을 것 같고요.
불격!
아까 여기한테 졌었는데 이제는 좀 그림이 이기는 그림이네요. 자, 좋아요. 자, 여기가 이제 버프 먹은 아펠 선봉인데 여기 진짜 <laughs> 세더라고요. 여기한테 집니다. 자, 요새 상징을 계속 골라줄게요. 자, 뭐로 까보니까 정손 가렌 쪽으로 줄 것 같습니다. 자, 스태틱도 바루스 빼주고요. 자, 이렇게 상대를 저격해주는 거예요. 이게 세주아니 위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쉽게 말해서 벽에서 한 칸 떨어져 있는 칸에 배치를 한다면 저런 식으로 딜러들 저격해줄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이게 저격을 못한 상황에서 떠보니까 완전 발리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이런 뭐 사격수 이기려면 저격을 무조건 성공해야 된다. 자, 여기서는 엎치고 코부코 바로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요즘 메타에는 사실 뭐 란두인 또는 군단의 방패 이런 게 효율이 좋진 않아요. 세주아니한테 당하기 너무 쉬운 템들이라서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코부코 들고 오면서 갈게요. 자, 수맹 주고요. 자, 다음 턴에는 코부코 이성이 찍히겠죠. 그러니까 상대는 사실 세주아니한테 맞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 자야랑 아펠을 같이 옮기거나 또 미포도 있기 때문에 어디 쪽으로 가든지 두 명 이상은 맞게 되어 있죠. 자, 코부코 이성 찍어주고 여기서는 난동 고르고 레넥톤한테 줄 것 같습니다. 자, 상대 또 정찰을 해서 저격을 하는 모습이죠. 자, 제대로 당했죠, 상대도. 그래서 이 엑소테크 덱을 할 때 중요한 거, 구인수 하나는 무조건 챙긴다. 그리고 제리템이 2개 이상 제리한테 들어갈 경우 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반각, 치감 꼭 챙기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는 도장을 고를게요. 후반에 도장이 고점이 진짜 좋아요. 어떻게 보면 템 2개 주니까 나름 쓸만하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엑소테크 제리덱 한번 알아봤는데요. 패치 이후에도 여전히 좋으니까 나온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제리덱이었습니다. GG!